자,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다음 문제.
미역
요거 알 수 있어요. 먹어봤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백김치.
아니죠.
더덕무침.
더덕무침 아니에요. 비슷해요.
더덕무침 비슷하다고?
무무침.
무랑 비슷한데.
도라지무침!
무침이긴 한데 도라지 도라지 나물.
도라지 나물!
아! 도라지가 나물입니까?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잘은 모르겠으나 찾아봤을 때 도라지 나물로 한식에서 나와 있더라고요. 명칭 자체가.
도라지 나물.
그래서 그렇게
아, 정식 명칭을 맞춰야 되는구나. 그래서 고사리가 안 되는구나.
자, 그럼 이제 변 씨가 두 문제로.
배고파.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맹추격.
자, 다음 문제도 너무 쉽기 때문에 먼저 보시는 분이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도 큽니다. 갑니다. 지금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아,
김씨.
미역 나물. 무침.
<laughs>
미역줄기.
줄기인데, 줄기를 뭐란 거죠?
미역 줄기 무침.
아, 무침이 아니죠?
뭐라 그런다고요?
미역 줄기 나물.
아니에요. 그 미역 줄기 가지고 뭐 한 거냐고요?
데쳤죠?
미역 줄기 요리.
데침. 미역줄기 볶음! 그치, 마지막에 볶지.
볶음!
저거 볶아야 된다고.
아, 뭐 그냥 이렇게 붙인 거 아니에요?
아.
김씨는 뭐 먹어봤죠?
예.
우리 엄마도 기가 막히게 하죠.
자, 이제 뭐냐면 요거 정말 안 좋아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요거는 외국인들이 와서도
김치.
삼겹살.
둘 다 틀렸어요. 와서도 먹고 뭐 이렇게 기억에 남는 그런 아니죠.
비빔밥.
김.
아니에요.
<laughs>
음식 중에 하나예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된장찌개.
찌개 아니에요.
찌개가 아니라고요?
찌개 아니에요.
차돌 된장국.
아니에요.
된장국.
아니에요.
뚝배기 불고기!
뚝배기 불고기.
아, 저거 맞네.
야, 뚝배기.
저거 고기구나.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이거 인정. 아, 이건 질만 했어요.
아, 이영준 씨예요?
근데 된장찌개처럼 생겼어.
아, 인정, 인정.
진짜 애매하게 생겼어.
된장찌개가 뭐였을까요? 뭘 보고 된장찌개를 했는지 모르겠네.
색깔이 너무 된장찌개예요.
자, 다시 간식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뚝배기 하실래?
와!
소시지 좋아하시나요?
네.
네.
아, 자, 아까와 이어서 퀴즈를 내게 드렸습니다.
나 이거 재밌더라.
비엔나 소세지 드실래요?
코너 속의 코너입니다.
저거 비엔나요?
코너 속의 코너.
여기 비엔나 소세지.
자, 예전에 그 신서유기에도 나왔고 그런 마인크래프트 나왔는데 이 그림을 보시고 어떤 단어인지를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제발.
단어?
단어?
알았죠?
물건인가요?
아, 이거 유추해야죠.
아.
자, 갑니다.
좀 춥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가리비!
아니죠. 지금 이 그림을 보고서 유추 잘해야 되는 거예요.
보조개! 내가 캐치마인드 또 기가 막히게 했지.
보조개! 보조개입니다.
제가 조개야.
보조개.
근데 보를 냈어. 그래서 보조개야. 아, 또, 내가 또 캐치마인드가 또 여기서 또 빛을 발하네.
뭐, 한 문제 더 볼까요? 한 문제 더 해줘요?
네.
네.
제가 두 개 먹으면 되죠.
준비한 문제가 한 문제 더 있기 때문에 갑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아.
자, 갑니다.
이거 맛있다.
하나, 둘, 셋.
저게 뭐야?
개 탄다? 개 탄다.
아니죠.
개가 누워있는데, 개.
아, 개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돼요. 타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탄 개?
개에 포커스 맞추면 안 된다니까요. 개는 아예 여기 존재하지 않아요.
와.
허리 탄다. 허리
허리를 타는데 지금 허리에 뭘 붙였어요?
파스? 핫파스?
그 파스가 지금
파스를?
파등탄?
3, 2, 1. 파스타.
아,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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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냥 나 한 개 먹었으니까.
아, 파스가 타니까 파스타죠. 그죠?
그럼 이제 저희 김씨변씨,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촬영인데,
갑자기?
변씨가 좋으면 좋아요, 제가 좋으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이게 뭐야? <laughs> 왜?
인기 투표. 인기 투표 한번 해봅시다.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요것도 밥도둑이죠.
<clears throat> 간장게장?
하나, 둘, 셋.
저게 뭐야? 살구야?
장조림! 메추리알 조림!
눌러야죠.
메추리알 조림.
메추리알 조림.
<laughs> <laughs> 아하! 나 이렇게 주워 먹는 게 너무 좋아. 어호! 아호! 메추리조림. 맛있지, 맛있지. 밥도둑이지. 아, 그치, 그치.
지금까지 마지막 문제만 남았습니다. 이 문제를 김씨가 맞추면 이기는 거고 변씨가 맞추면 동점이 되겠습니다.
무승부? 크, 진짜 나름 맹추격했네요.
이게 마지막 문제는 너무 쉽기 때문에 진짜
따다따따따.
빠밤빰 빠밤빰.
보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떡국 수준이에요.
떡국이 제일 어려운.
하나, 둘, 셋!
장조림. 아!
장조림!
이거 눌러놓고 보는 거지. <laughs> 아, 표정 봐. 세상을 다 잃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김씨 대 변씨, 변씨 대 김씨, 오늘 김씨 마지막으로 이야기하신다면
인기 투표로 갑시다.
<laughs> 왜 잠시 인기투표 이렇게 목숨을 거는 거야?
좋아요, 싫어요.
<laughs> 아, 콧물 나.
우리 변씨도 네, 한마디 해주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세요.
저희 드림업tv
구독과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그치, 이렇게 할 것 같았어. <laughs>